뭐, 뭐 인플루언서 뭐 협찬?
음.
어,
아, 이거는 내 사견인데 나는
어. 사견을 크게 말해.
이거는 내 사견인디.
오디오가 들어가야 되니까. 어, 사견.
어. 그 수입사 수입사들요. 인플루언서 스폰 좀 앵간히 좀 하세요. 답답해.
수입사 이 언니가 수입사에서 막 인플루언서라고 하는 애들 있잖아. 뭐 인스타에서 깝치고 막 유튜버라고 막 존나 막 나대고 이런 애들, 그런 애들 뭐 인플루언서 협찬 이런 거 존나 꼴배기 싫대 언니가.
음. 얘네들이 제품을 객관적으로 리뷰를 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품 받아 쓰는 재미로 하는 뭐 그런 의도로 스폰을 해준 거겠지. 홍보 목적으로.
객관적으로 하진 않지만 빨아주기는 하겠지.
어, 빨아주긴 하겠지. 근데 진짜 역겨워요.
음. 뭐 역겨워요가 아니라 아까 하던 얘기들을 해야지. 그러니까 이 씨발 내가 봐도 그래. 이 개새끼들이 뭐 수입사 이 병신들이 어? 협찬 좋다 이거야. 광고 좋다 이거야.
자, 음,
스폰 좋아. 스폰서십 좋아. 해야지. 근데 뛰어난 선수를 하던가. 물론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런 competition 시장에 별로 관심이 없지. 어, 관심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 뭐 광고의 심리는 이해가 가.
음,
어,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보는 애들한테 주고는 싶- 주게 되기는 하겠지 자연스럽게.
음.
근데 그래서 형 얘기를 해봐.
씨, 까먹었잖아, 순간. <laughs> 멍 때리다가.
어,
아, 어쨌든 간에. 이게 뭐가 문제냐. 수입사 사람들이 그 마케팅 부서가 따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멍청, 존나 멍청한 게 뭐냐면은, 인플루언서들은 엄연히 일반인들이라서 자기 행동에 대한 책임감 의식이 없어요.
일반인이지.
만약에 얘네들이 뭐 하나 잘못된 행동을 해봐.
음,
그 이미지 브랜드 그냥 날아가고 좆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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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입사에서 취급하는 브랜드 이미지가. 연예인들이나 스폰을 해주면은 전 진짜 병신 같은 마인드를 가진 연예인들 빼고는 어느 정도 매니지먼트라는 의식이 있으니까.
그리고 차라리 연예인을 해주면 연예인 하기엔 돈이 많이 드니까.
어, 논 그건 그렇지.
음,
현실적으로 수입사 우리나라 수입사들이 규모가 크지 않으니까 연예인들 힘든 건 알지.
음.
근데 빗대서 말하자면 그렇다 이거지.
아니 인플루언서라고 해도 뭐 그렇다고 뭐 대단하고 뛰어나거나 뭐 많이 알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인이지 까놓고 말해서.
아니 존나 어이없는 거는 그래 존나 예쁜 예쁘거나 어?
아 자전거 로드 여신들의 실체 고글을 벗으면 어.
아니 구글이 아니라 씨발.
<laughs> 아무튼 아예 그런 거 그런 거는 뭐 그 뭐 사견이니까 그렇다고 했죠. 아무튼 그래요.
음, 음.
내 생각은.
보면 뭐 뭐 인스타 해갖고 팔로워가 많으니까 그거를 해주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얘네들이 자전거에 대해서 잘 아냐 이것도 아니야.
음. 음.
그냥 뭐 씨발 내가 써봤는데 좋아요 그러면 병신들 다 따라사.
아, 물론 개중에 열심히 타는 분들도 있는 건 알아요. 잘 타는 분들도 있고. 근데 그 솔직히 뭐 사람들이 솔직히 뭐 인플루언서들한테 낚여가지고 제품 사는 거는 많이 봤어요. 근데 뒷광고 논란도 있었고 누구누구들 어?
음, 음,
우리들이 싫어하는 누구누구들. <laughs> 하여튼
음.
그런 사례가 몇 번 있었잖아. 예를 들어 진짜 이게 이게 뭐냐 그냥 일반인도 그렇지만은 인플루언서 스폰을 조심해야 되는 사례가 어떤 사례가 있으면 장풍 콘돌 사건이라고 아나?
음, 몰라.
예, 이게 콘돌을 탄 그 콘돌 수입사가 영 좀 그렇게 크진 않아. 근데 사장님 마인드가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 나도.
음,
근데 어, 그 콘돌에서 개인적으로 후원을 하던 그 일반인이 있었대. 내가 콘돌 타고 가다가 자기 추월한다고 앞에 가던 사람 옆으로 툭 치고 밀었대.
음, 음,
그 이게 장풍 쏘듯이 촥.
음,
그래갖고 이제 그 사고 당사자 사고는 안 당했는데 이, 이 사람이 어이가 없어갖고 이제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콘돌 자전거를 탄 사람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콘돌 이미지 그대로 날아가서 이 사장님이 콘돌 이미 수주 들어온 거 있잖아.
음,
계약 들어온 거 그거 다 취소당했대 그 해.
음.
그래갖고 진짜 수입사 문 닫을까?
근데 그 사람이 콘돌 뭐 인플루언서 이거였다고요?
어, 어, 그런 거였대.
지원받은? 음,
근데 그 양반이 이제 콘돌 팔아버리고 지금은 캐년 타고 있다던가 아무튼 캐년도 또 팔았나 아무튼 그러니까 아무튼 인플루언서 일반인들이 일반인들 상대니까 후원할 때 조심히 선택해서 하세요.
음.
수입사 잘하는 거.
아, 근데 보면
근데 나, 음?
아니 뭐 근데 솔직히 뭐 인플루언서가 뭐 협찬을 인플루언서들한테 하는 게 뭐 잘못됐다, 틀렸다 라고 말할 수는 없지.
그렇지. 그건 아니지.
어, 왜냐면은 그냥 어 광고 비용 대비 효과적이고 어쨌든 광고가 되고 그 광고로 매출이 나오니까는 뭐 그렇게 하는 하는 거지.
어떻게 보면 가성비 마케팅이니까.
그러니까 뭐 틀렸다는 게 아니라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존나 그냥 여기 방구석 존나 찌질이 둘이 앉아갖고 아 존나 역겹네 씨발 우리는 못 봤잖아.
연, 음.
그러니까 하는 거야.
<laughs> 그건
어, 왜, 왜냐면 차라리 씨발 선수들이나 연예인 해주면은 그런가 보다 하고 아닌 그런데 씨발 인스타 사진 몇 장 올리고 뭐 씨발 유튜브 뭐 또 뭐 신빙성 없는 애들 뭐 하는데 걷다가 와갖고 해주니까는 존나 꼴보기 싫다 이거지 뭐 그냥.
그래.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제 브랜드 신뢰성이라는 게 빨리 빨리 만들라 만들려고 인플루언서들한테 하는 거는 이해는 해요.
아 근데 이거 같아.
근데 음,
형이 옛날에 우리 얘기할 때 얘기했잖아.
음,
사실은 이 얘기하고 싶었던 것 같아. 원래 옛날에 아까 뭐 콘돌 장풍인지 장풍 콘돌인지 그것처럼 괜히 이 사람이 그러니까 뭐야 우리나라에서도 국정원 직원 뽑거나 북한에서도 당간부 뽑을 때 보면 씨발 뭐 뭐 고조 증조 할아버지까지 막 일가 친척 사돈 팔촌까지 다 그거 호구조사 존내 하잖아.
어, 그치.
근데 그것처럼 내 브랜드와 내 브랜드의 물건과 브랜드 이미지를 광고를 해야 되는데 이 새끼가 어떤 새끼인지 검증되지 않았는데 밑도 끝도 없이 아무한테나 어 인스타 사진 좀 올리네?
음.
그럼 다 해주니까 장풍콘돌처럼 말도 안 되는 사태가 생기는 거에 대해서 어? 뭐, 뭐 그런 그런 거 얘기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 그게 너무 위험하지 않냐, 비효율적이지 않냐, 어 그런 거 얘기하고 뭐 그 이거 보는 사람들도 다 공감할 거야.
그러니까 하이 리스크지, high risk, high return이지 완전 어떻게 보면.
왜냐면 최근에 일 년에 비슷한 사, 사건들이 꽤 있었잖아. 몇몇 그 뭐 뭐? 그 뭐냐? 의사 사칭인지 뭔지 그 그것도 있고 어 뭐 많잖아 막 뭐 어 그런 것처럼 그게 이제 그니까 씨발 뭔 말하는지 나도 모르겠다.
아, 그거 엄청 컸지 그거. 뒷광고 뭐, 음, 우리는 원래 이런 중구난방으로 미친년 널뛰기 대회를 하잖아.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씨발 존나 꼴보기 싫다 이거지. 왜 그런 데다가 돈을 쳐 뿌리냐 병신들. 이게 동호인들 지 돈 주고 사야 될 새끼들한테 뭐 어떤 노력이나 성과나 뭐 대단한 이런 게 아닌 애들한테 그냥 지가 지 뽕 취해갖고 지 잘난 척 나 이쁘쥬?
브랜드 이미지 타격만 가고. 차라리 그런 부분에서
나 잘 타쥬? 막 하려고 하는 애들한테 씨발 해주니까 존나 어처구니가 없는 거지 그냥.
차라리 그 그런 부분에서 뭐 브랜드를 딱히 좋아하거나 싫어하진 않지만 위아이스는 칭찬해주고 싶어.
음. 위아이스를 왜 칭찬을 해?
선수 마케팅 위주로 가거든 애들은.
씨발 평상시에 위아이스 존내 까고 씹으면서 또 선수 마케팅 위주라고 씹으면.
이 부분이라고 했다.
아, 그 걔네는 원래 그런 식으로 이렇게 경험이 그런 식으로만 축적된 애들이니까 항상 선수스톤.
어. 근데 차라리 그렇게 하세요. 마케팅을 선수 마케팅을. 어, 이상한 인플루언서 하지 말고.
어. 이상 방구석 오덕 존나 히키코모리 자덕 새끼가 이제 업계 그 마케팅 전문가들한테 해주는 조언이었습니다.
<laughs> 전문가가 있을까? 마케팅이 애초에 <laughs> 아니 우리 수입사들이 사정이 어떤지 대충 아는데 나도.
어, 팩트 폭격하지 말라고 고소 들어온다고.
<laughs> 아씨 너무 그런가?
어, 고소 들어온다고 팩트 폭격하면.
다 촉기업이 얼마나 많은데 이 방향 이 바닥에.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걸 강조해야 돼. 맞다 틀리다를 논하는 게 아니라, 아 그냥 내가 족같아서 그래요 라고.
어,
응? 아 존나 어? 아 왜 씨발 그런 거 있잖아.
음, 어,
그런 거지 그냥. 존나 찐따들 투덜거리는 거지.
어,
더 할 말 없지 이제.
없어.
어, 재미 존나 없.